우리는 무한벧엘 저기. 우리는 무한벧엘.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이동훈 부장님네 집입니다.
네, 저희 오늘 이동훈 부장님 초대를 받아서 이동훈 부장님 댁에 왔습니다. 뜨든 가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오늘 거울이 여기네요.
기대가 됩니다.
회장님이 일이 있으셔서 저희 3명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 해리가 나올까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오, 해리야! <laughs> 해리야! 예담아 안녕. 따라라라따 따라라. 아이고 아파라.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다려. 기다려.
나 두들겨 맞은 것 같은데.
기다려.
부장님 댁 해리를 소개합니다. 해리 몇 살이죠?
오, 저 꼬리로 치는 소리가.
8월이면 2살.
해리 이제 2살인데 저희 아무도 이길 수 없어요.
너 이제야 2살이야?
전 28살인데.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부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따님께서 축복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자, 한마디.
덥다.
만수무강. 만수무.
무슨 말?
저희 다음 주부터는 방주 모임 하나요?
하늘이 무너져도 해야죠, 이제.
오늘 안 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아쉬운 청년들도 많은 것 같고, 방주 모임을 안 하니까 예배 자체를 안 드리는 청년들도 많은 것 같고.
약간 좀 방주 모임에 대한 그런 중요성 이런 게 코로나 때문에 더 이게 사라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더 세대가 발전하면은 진짜 온라인에 익숙하고 그거를 계속 바라보면서 자란 세대가 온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온라인으로 뭔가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 자체가 크게 익숙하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서로 이렇게 얼굴을 대면하고 하는 세대가 맞는 것 같고, 뭐 그걸 떠나서라도 또 늘 얘기를 하지만 결국 우리가 드리는 예배라는 게 그냥 명목상으로 드리는 예배만이 예배가 아니다. 그리고 예배 안에는 이제 사도행전에도 보면은 그 당시에 이제 교회가 초기에 이제 성립될 때 사람들이 모여서 뭘 했냐라는 내용들이 나오거든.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떡을 나누고 그 다음에 친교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자체를 갖고 이제 교회라고 했단 말이죠. 예배 완성은 거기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를 드린 구성원들, 지체들이 교제를 하고, 오늘날로 치면 뭐 밥을 먹는다거나 그러면서 서로가 친해지고 교제를 하면서 진정한 교회라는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돼요. 결국 방주도 교회 안에 청년부 안에 또 다른 작은 교회인 거예요, 사실은. 그 작은 교회로서의 역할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려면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하는 거기까지가 이루어져야 사실 이제 진정한 예배를 드렸다라고 할 수 있는.
뭐 궁금한 거 있나요?
<laughs>
<laughs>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네.
뒤집어.
또 좀 설명이 됐나요? 네.
네.
더 궁금하거나 아니면 우리 현정이 없어? <laughs>
저요? 저는 없어요.
<laughs>
좋은데?
뭐 심야가 이번 주까지 안 드리는 거지?
멋지다. 네.
리더 교육도 그럼 다음 주부터 해야겠다.
<laughs> 몇 달 미뤄진 거죠, 지금?
그러니까 그 책자나 다 갖고 있는지 모르겠다.
아. 갖고 있어요.
<laughs> 갖고 있어?
소름 돋게 갖고 있어요.
나 어디 갔지?
책상 위에 있어요. 책상 위에 있어요.
그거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했는데.
10,000원이라 10,000원.
<laughs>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잊어버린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그거 잃어버리면 10,000원이라 그랬어. 다 복사도 5,000원에.
<laughs>
나 복사냐?
어떻게?
아, 그거 괜찮다.
5,000원에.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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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찬승이 있어?
저는 3천 주려고.
<laughs>
3,000원에.
쓸쓸한데?
괜찮네요. 또.
자, 혜리야, 언니랑 놀아. 언니랑 놀아. 언니랑 놀아.
잠깐만. 셋 다 똑같이 생겼어. 잠깐만.
<laughs> 부장님의 미니미들을 소개합니다.
뭐?
1번 미니미,
1번 미니민 뒤로 돌아서 있네요.
자, 2번 미니미.
2번 미니미.
<laughs>
오늘 부장님 댁에 와서 저녁 식사를 대접을 받았습니다. 정말 잘 먹었고 다음번에도 또 초대해 주시면 이번에 그때는 저희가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정말요?
진짜요? 나 지금 처음 듣는 얘기인데.
코로나 와중에도 늘 우리 청년들을 찾아다니면서 고생했던 임원들 수고가 너무 많으셨고 아직도 코로나가 끝나진 않았지만 <laughs> 우리 모두 코로나와 함께하는 시대를 대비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 임원들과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자, 무한 그래?
자, 우리는 무한.